엄마, 오늘은 내가 고기를 구워줄게. 잠깐만.
우리 딸이 초등학생 때부터 고기를 썰더니 고깃집 해도 되겠어.
내가 안 해본 건 있어도 못하는 건 없지. 와, 고기 소리. 마늘도 올려주고 빨간 양파도 구워서 맛있게 먹어요.
마늘을 이렇게 이쑤시개에 꽂아서 구워 먹으면 하나씩 빼먹기도 좋고 맛있어 보이지.
팬이 좀 작으니까 익은 고기를 잠시 빼두고 감자는 물기를 살짝 털어서 구워볼게요.
김치는 안 굽니?
목살이라 기름이 많이 안 나와서 식용유를 조금 넣고 맛있게 구울게요. 이제 구워진 모든 걸 올려서 맛있게 먹어요. 어때요?
딸, 너무 맛있구나.